오늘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어. 어떻게 하면 쉽게 긴장을 풀 수 있을까?
내가 요즘 쓰는 방법이 있어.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봐.
그거 효과 있어? 난 숨 쉴 때마다 내 고민도 같이 들이마시는 것 같아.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십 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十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오늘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어. 어떻게 하면 쉽게 긴장을 풀 수 있을까?
내가 요즘 쓰는 방법이 있어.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봐.
그거 효과 있어? 난 숨 쉴 때마다 내 고민도 같이 들이마시는 것 같아.
하하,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내쉴 때 고민을 날려보내는 상상을 해봐.
오, 그건 좀 신기한데? 다른 쉬운 방법도 있어?
나는 가끔 음악을 들으면서 춤을 춰. 아무도 못 볼 때만.
나도 혼자 있을 때 거울 앞에서 춤춘 적 있어. 그런데 거울이 웃더라.
거울이 웃으면 기분도 좋아지잖아. 어쩌면 거울도 스트레스 해소하는 중일지도?
그럼 오늘은 거울이랑 같이 스트레스를 날려볼까?
좋아. 그런데 혹시 옆집에서 박수를 치면 연예인 되는 건가?
연예인 되면 스트레스가 더 많아진다던데. 그냥 우리만의 비밀로 하자.
비밀 유지. 그리고 오늘은 스트레스 날리고 내일은 새로운 기분으로 시작하자.
고마워. 덕분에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 집에서 쉴 때마다 이 방법 써둘게.
언제든 필요하면 연락해. 우리 같이 웃으면서 스트레스를 이겨내자.
오늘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어. 어떻게 하면 쉽게 긴장을 풀 수 있을까? 오늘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어. 어떻게 하면 쉽게 긴장을 풀 수 있을까? 今天我真的压力很大，要怎么样才能轻松放松下来？ 스트레스, 스트레스, 压力。
내가 요즘 쓰는 방법이 있어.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봐. 내가 요즘 쓰는 방법이 있어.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봐. 我最近有在用一个方法，深呼吸，然后慢慢吐气，试试看。 들이마시다, to inhale, 吸气。
그거 효과 있어? 난 숨 쉴 때마다 내 고민도 같이 들이마시는 것 같아. 그거 효과 있어? 난 숨 쉴 때마다 내 고민도 같이 들이마시는 것 같아. 那个有用吗？我每次呼吸都觉得我的烦恼也一起吸进去了。 고민, worry. 烦恼。
하하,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내쉴 때 고민을 날려보내는 상상을 해봐. 하하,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내쉴 때 고민을 날려보내는 상상을 해봐. 哈哈，有可能哦，但你可以想象吐气的时候把烦恼都吹走。 상상하다 to imagine 想象。
오, 그건 좀 신기한데? 다른 쉬운 방법도 있어? 오, 그건 좀 신기한데? 다른 쉬운 방법도 있어? 哦，这听起来蛮神奇的，有没有其他简单的方法？ 신기하다, amazing, 神奇。
나는 가끔 음악을 들으면서 춤을 춰. 아무도 못 볼 때만. 나는 가끔 음악을 들으면서 춤을 춰. 아무도 못 볼 때만. 我有时候会听音乐跳舞，但只有没人看到的时候。 춤추다 to dance 跳舞。
나도 혼자 있을 때 거울 앞에서 춤춘 적 있어. 그런데 거울이 웃더라. 나도 혼자 있을 때 거울 앞에서 춤춘 적 있어. 그런데 거울이 웃더라. 我也曾经在镜子前自己跳舞，但镜子都在笑我。 거울, mirror, 镜子。
거울이 웃으면 기분도 좋아지잖아. 어쩌면 거울도 스트레스 해소하는 중일지도? 거울이 웃으면 기분도 좋아지잖아. 어쩌면 거울도 스트레스 해소하는 중일지도? 镜子笑的话，心情也会变好啊，说不定镜子也在放松自己。 해소하다 to relieve 缓解解除。
그럼 오늘은 거울이랑 같이 스트레스를 날려볼까? 그럼 오늘은 거울이랑 같이 스트레스를 날려볼까? 那今天要不要跟镜子一起把压力消除掉？ 날리다, 吹走。
To blow away. 좋아. 그런데 혹시 옆집에서 박수를 치면 연예인 되는 건가? 좋아. 그런데 혹시 옆집에서 박수를 치면 연예인 되는 건가? 好啊，但如果隔壁听到还拍手，我会不会变成明星？ 연예인 celebrity 明星。
연예인 되면 스트레스가 더 많아진다던데 그냥 우리만의 비밀로 하자. 연예인 되면 스트레스가 더 많아진다던데 그냥 우리만의 비밀로 하자. 听说当明星压力更大，我们还是当做秘密就好。 비밀, secret, 秘密。
비밀 유지. 그리고 오늘은 스트레스 날리고 내일은 새로운 기분으로 시작하자. 비밀 유지. 그리고 오늘은 스트레스 날리고 내일은 새로운 기분으로 시작하자. 保密，今天把压力吹走，明天就用新心情开始吧。 유지하다 to maintain 保持。
고마워. 덕분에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 집에서 쉴 때마다 이 방법 써둘게. 고마워. 덕분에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 집에서 쉴 때마다 이 방법 써둘게. 谢谢你，心情好多了。以后在家要常常试试这些方法。 한결, much, a lot, 多了，非常。
언제든 필요하면 연락해. 우리 같이 웃으면서 스트레스를 이겨내자. 언제든 필요하면 연락해. 우리 같이 웃으면서 스트레스를 이겨내자. 有需要随时联络我，我们一起用笑声击退压力吧。
이겨내다, to overcome.
克服。
오늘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어. 어떻게 하면 쉽게 긴장을 풀 수 있을까?
내가 요즘 쓰는 방법이 있어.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봐.
그거 효과 있어? 난 숨 쉴 때마다 내 고민도 같이 들이마시는 것 같아.
하하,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내쉴 때 고민을 날려보내는 상상을 해봐.
오, 그건 좀 신기한데? 다른 쉬운 방법도 있어?
나는 가끔 음악을 들으면서 춤을 춰. 아무도 못 볼 때만.
나도 혼자 있을 때 거울 앞에서 춤춘 적 있어. 그런데 거울이 웃더라.
거울이 웃으면 기분도 좋아지잖아. 어쩌면 거울도 스트레스 해소하는 중일지도?
그럼 오늘은 거울이랑 같이 스트레스를 날려볼까?
좋아. 그런데 혹시 옆집에서 박수를 치면 연예인 되는 건가?
연예인 되면 스트레스가 더 많아진다던데. 그냥 우리만의 비밀로 하자.
비밀 유지. 그리고 오늘은 스트레스 날리고 내일은 새로운 기분으로 시작하자.
고마워. 덕분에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 집에서 쉴 때마다 이 방법 써둘게.
언제든 필요하면 연락해. 우리 같이 웃으면서 스트레스를 이겨내자.
스트레스, 스트레스, 压力.
들이마시다. To inhale. 吸气.
고민, worry. 烦恼.
상상하다. To imagine. 想象.
신기하다, amazing, 神奇.
춤추다. To dance. 跳舞.
거울, mirror, 镜子.
해소하다. To relieve. 缓解。解除.
날리다, to blow away, 吹走.
연예인. Celebrity. 明星.
비밀, secret, 秘密.
유지하다. To maintain. 保持.
한결, much, a lot, 多了，非常。
이겨내다.
To overcome.
克服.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